안녕하셔라. 올해를 되돌아보는 연말정산, 연말영상이 되겠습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같이 한번 되새겨볼까요?
리모델링이 되질 않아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무엇보다 다사다난 격정의 흐름이 있었고
계묘년 새해가 곧 밝습니다.
계묘년 기묘한 한 해였습니다.
같이 근처로 산성으로.
작년엔 고생이 많았습니다. 사무집 이사하랴, 스마트 스토어하랴, 호두 팔러 나가랴, 편의점 알바하랴, 우체국 홍보하면서 구독자 수는 증발됐지만
올 한 해가 벌써
여기는 우체국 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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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말 감사 할인 혜택 퍼드리.
매월 떡값과 마지막 수상상금으로 1월 베트남으로 휴가도 갈 수 있었습니다.
오랜만이죠잉. 아니 왜 난 겨털 밀 생각을 하지도 못했냐. 물에서 밀고 한 거 아니야? 물에서는 안 보이겠지. AM and 3 PM?
친구와 싸우면서 하는 여행이었지만 지금은 잘 지냅니다. 저는 혼자 여행이 익숙하기도 하지만 제 성향이 민폐가 될 수 있어서 같이 하는 여행은 많이 고려해봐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2월, 겨울, 버티고 버텼지만 더 이상 사무집에 잘 수 없기도 하고 뭐 했다고 쉽게 오는 번아웃으로 미국으로 대피했습니다.
오, 진짜. 오, 바로 받아.
처음엔 좋았쥬? 날씨도 좋았쥬? 구독자님도 만나고 콧바람도 쐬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슬슬.
날이 요 정도만 해도 정말 좀 이렇게 다녀볼 맛 나요. 네.
하지만 누가 그러대요? 도망쳐간 곳엔 더 큰 재앙이 있다.
왜 데이트하는 날 비가 오다냐.
눈이 내리고 또 내리고 내일도 내리고 2월 내내 내리는 눈과 3월까지 계속된다는 추위로 집에만 갇혀있다 얼어 죽겠다는 생각이 들어 한 달 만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또 사무집, 사무처.
저기요. 저기요.
도무지 사무집 생활은 몸이 상할 것 같아 못하겠고 모텔과 게스트하우스를 전전긍긍합니다. 이때 시차 적응 못해서 시작된 미라클 국밥충의 시작.
시차 적응을 못해서 지금 이게 몇 시야? 7시 25분. <clears throat>
난 혼밥 혼술을 눈치 안 보고 먹고 싶다. 그러면 해장국집. 난 몸도 든든 마음도 든든히 먹고 마시고 싶다. 그러면 해장국밥집.
편의점 도시락 국밥을 그리 좋아하진 않았지만 매일 먹다 보니 나도 국밥 국물에 스며들었습니다.
이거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벽에 붙여있는 데가 싼 데가 집 투어네, 집 투어.
이제는 사람답게 살기 위한 집을 알아봅니다.
벽에 붙어있는 집만 고른다.
지방이라서 그런지 다방, 직방이 아닌 문 앞에 써붙인 것만으로도 저렴한 집이 많다는 것을 압니다. 호두 시즌이 끝이 나고 사무집 계약도 끝이 났습니다. 헬스도요. 헬스 샤워를 마지막으로
샤워를 하면 운동한 것 같이 시원해.
잘 있어라. 그동안 즐거웠다. 사무집도 정리합니다. 안녕. 책 좀 읽고 써보자는 뜻에서 무료 교육으로 하는 글쓰기에 등록합니다.
얻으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내가 다 읽진 않겠죠. 뭐 그래도 내가 어느 날 살다가 힘들.
집은 예전부터 찍어두었던 곳으로 계약을 합니다. 아, 이때 청소하면서 독백하던 장면이 있는데요.
연진아, 나 청소하러 왔어.
말이 무섭다고 미래를 예측하고
연진아, 네가 좋아하는 옥상으로 갈 거야.
18년이 된 영상을 보시지요.
나 지금 되게 신나. 퇴사한 지 6년 만에 갖는 집이야. 친구 집, 삼촌 집, 고시원, 지인 집, 한 달 살기, 외국 살기, 사무집. 18만 원짜리 방인데 또 며칠이나 살고 나갈지. 바로 또 나간다고 하면 난 참 18년이. 하지만 난 다시 서울, 아니 더 큰 곳으로 갈 거야. 다음에는 단기 말고 장기전이 됐으면 좋겠어. 이젠 난 모든 사람의 소문이 될 거거든. 화이팅 백지수, 잘한다 백지수표. 청소하자.
작년 이것저것 깨작깨작 해보느냐 영상에 소홀히 해서 올해는 유튜브를 전념해보자는 생각을 했었는데 인생은 그리 순순히 따라가주지 않습니다. 좋은 쪽으로요. 집터가 좋은 건지 봄이 와서인지
아이씨, 떨려 죽겠네.
김의성님의 편집 제안이었습니다.
외국인이 왜? 아, 릴렉스. 자신감을 가져. 왜 깜짝이야. 어머! 안녕하세요.
기다리시겠네. 죄송해요.
네네네네네.
우리 늦었나?
아니야.
일본에서 수입한 기계에서 하이볼 완전 정석.
오, 좋아요.
클래식 하이볼.
좋아요.
네, 맛있어요. 달지도 않고 적당하고.
저 이거 찍어도 되죠? 감사합니다.
갈 때가 있더라고요.
5월과 6월은 편집하느냐 거의 책상에만 앉아 있었네요. 영상 제출일마다 덜덜 떨었는데 의성님의 칭찬과 백부장님의 격려에 용기를 얻으며 할 수 있었습니다. 지나고 나니 뿌듯하고 몰입했던 시간들이었네요. 이때 저의 낙은 시원한 술 한잔과
이게 소맥이지. 보수를 받아야 이게 꿈이 커지는구나. 사기를 끌어올 사기는 당할 수.
주말 텃밭을 가꾸며 바람쐬기였습니다.
저쪽에 집은 몇 가구가 사는 거예요?
어디?
여기 이곡에 주택단지.
아, 열 몇 가구 되지.
아, 몇 가구?
비싸 거기.
그래요?
귀농, 귀농.
귀농하신 거예요? 귀농하셨던 거예요? 네, 귀농을 해서요.
땅 사서 귀농해서 들어오면 땅값이.
네.
즐거웠던 상반기를 지나 7월 하반기. 편집일은 내년으로 미뤄지고 휴가 같은 7월이 다가왔습니다.
7월은 영상일이 없어서 휴가여라. 양시터도 볼 겸 같이 서울 여행을 할 거예요. 아, 좋네. 서울 구경.
쟤는 왜 저기 앉아있어? 고양이 시터를 하게 되어 서울에 가게 되었는데 한적한 지방 생활을 하다 노는 맛이 들리더니 이때부터 서울 바람이 세게 불었네요.
와, 내가 맨날 로또 샀던 곳. 애들이 어린 게 잘생겼네.
고시원에서도 자고
저건 뭐야? 개웃기네.
아는 오빠네에서도 자고
이제 서울 여행을 하려고 이렇게 모텔까지 잡아서 꼭 해야겠는데.
모텔에서도 자고
8시 입실인데 가방은 놔도 된다 그래갖고. 캐리어.
동생네에서도 자고
아이고. 노래도 있고 너무 분위기가 좋은데요? 언니 저 싫다.
강진과 광주 휴가를 끝으로 불태웠던 여름이었지만 정말 불타는 8월이 다가옵니다. 더위에 강하다 생각해 선풍기 장만을 안 했는데
에어컨이랑 똑같아. 더 시원해, 더 시원해.
일부러 안 산 건 아니고요. 폭염으로 개고생을 했습니다.
스트레치 한번 곧바로 해줄게요. 상체는 곧게 세워주시고 다리는 당겨줄게요. 5초.
그 사이 서울 맛을 알아서인지 더위에 홀려서인지 서울집과 계약을 해버렸네요.
않아서 빨래해도 그렇게 문제는 없으실 건데.
무엇보다 더운 여름이었지만 그 덕분에 폭염 사태의 영상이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도서관과 무인카페에서 8월을 버티니 가을이 찾아옵니다. 9월은 남은 짐들을 당근에 팔고 정리하며 청주를 떠날 준비를 합니다.
아름답구나, 노구라.
밑에 밑에 끌지 안 돼.
그 안 끌고, 안 끌.
요 선이 있어서.
안 끌어, 안 끌.
선이.
들고 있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들고 따라 넘어와. 이거 선 때문에 안 돼.
예, 들고 있어.
다 들어오고 보니까 이게 필요하네.
예.
어?
그렇죠.
모든 일이 이렇게 빵빵 터질 줄 알았지만 서울도 오고 또다시 새롭게 시작하며 시작만 몇 번이야. 아우. 기세 양양하게 알바도 알아보고 으쌰으쌰 해보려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급여?
이리 치이고 못하겠고 마음만 앞선 꼴이 됐습니다. 우울했다 다시 정신 차렸다 혹독한 서울 신고식을 했네요.
진짜 빨리 저 가자.
내 주변에 다 놀랬어. 진짜 다 예상을 못했어. <laughs> 야, 굳이 내가 뭐 말할 거 있다고 하면 다 결혼?
와,
막 이런.
와, 와.
독일 사는 친구의
아니,
막 그냥 뭐 결혼?
임신 소식에 묘한 감정도 들고
뭐 이 정도지.
20대 결혼과 30대 결혼 소식은 뭔가
와.
나도 이게 왜
다릅니다. 몇 안 되는 친구가 떠나가는 느낌? 그래서 그랬나 봅니다. 한국 와서 남자는 안 부르고 노래만 부르고 컵라면만 먹고 왔던 기억이 나네요.
너 이 노래 알아? 육개장 컵라면 최고야.
어.
미슐랭 5스타 줘야 돼.
<laughs> 거의 밥 먹으러 왔는데? 육개장 맛집이네?
축하한다 친구야.
없어.
건강한 출산하길 바란다.
내 주변에.
여기를 못 찾아서 저기까지 갔다 왔네.
이 언니가 여기서
며칠 전 저를 알아보신 동네 주민께서 바에 갔다가 캐나다 여자분 나오는 영상에 자기 친구라며 연락이 왔습니다.
몇 년 동안 알고 지내신 거예요?
걔 키 걔네도 20몇 년 됐지.
참 세상,
어,
그렇지.
참 이태원 좁네.
20년 넘었지. 20 한
서울 오니 확실히 사람들을 많이 만나 좋긴 합니다.
여기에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그럼?
20.
나는 흘릴까봐.
여기 올려도, 아, 여기에다가 그럼 해놓고 <laughs> 흘려도 돼.
아씨. 아, 또 이래 흘릴까봐.
<laughs> 아니, 이번 달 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디 가는 거?
갈라면 나는 당장 갈라고.
어.
어, 마음 먹었을 때.
아, 비행기 티켓 그런 거 신경 안 쓰나 봐요, 비용.
비행기 티켓.
예, 저는 그거 싼 날 내가
아니, 10만 원 정도면 그냥 가, 그냥 끊지 뭐.
예, 아, 어, 아.
뭐 50만 원, 50만 원, 60, 만약에 150만 원, 200만 원이다 이러면 고민 때려.
에이, 그래, 에이, 그거 당연해.
고민 때려, 고민 때려.
예.
그거는 뭐 경유를 택하든 뭐를 택하든 고민을 때리는데, 만약에 만약에 뭐 10만 원 차이 난다 이러면 그냥 끊지 뭐.
아, 아, 예, 예, 예.
내 편한 스케줄 맞춰서 그렇지.
그래도 경제적 자유가 <laughs> 있으니까.
어, 치앙마이는 한 번 더 갈까?
음.
네팔도 물가 진짜 싸고 괜찮거든요.
네팔 저 한 번도 안 가보고 여행들의 경력자 뭐 그런 느낌이야.
아니 아니야. 그냥 그 히말라야를 안 가면 돼. 안 가고 그 밑에 대도시에 도시에 있으면서 그 하루 정도만 올라가는 그런 캠프들이 많거든.
어, 응. 음.
그런데 가서 그 설산을 보면서 한 일주일 있다 와도 돼요.
아,
어, 그런데 그 숙박료도 있잖아. 1만 원 도 안 하고 뭐 7천 원 뭐 이래. 하루 안 추워.
네팔 추워요?
더운 나라, 더운 나라.
<laughs> 좋은 나라요?
더운 나라인데 해발이 높기 때문에 설산이 항상 있는 거지.
어. 어. 아, 거기가
겨울에. 자기도 엄청 많이 다녔잖아, 지금.
아니에요. 저는 늦바람 불어서 30대부터 갔긴 했는데 일 그만두고선 간 거지 그 전에는 뭐 간 게 없어요.
근데 이제 가면 지금 한 3주나 한 달 뭐 이런 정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자기는 시간이 또 그렇게 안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어, 그렇죠. 한 2월 달이면 괜찮은데, 예, 지금 당장은,
응. 인아웃은 각자 알아서 하고, 어?
음.
장소만 한번 <laughs> 확인해 볼까?
어. <laughs>
어. 진짜 정이 담뿍 들었잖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거. 이게 느낌이 있어.
맞아요, 맞아요.